우리 예배를 위해서 그리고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하지만 제가 하는 말씀 가운데 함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오늘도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질 때마다 하나님께 역사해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이 저들의 마음속에 정말 아버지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아버지, 모든 걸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이 예배 시간에 참여하는 모든 악한 예배들도 예수 그리스도께 바쳐주시고 오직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함께 말씀 예수님의 간절히
예배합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의 삶 속에서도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특별히 오늘도 저희들을 예배와 말씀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나 모두 동일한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은 걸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 친히 함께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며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친구들, 드디어 저희가 두 달이라는 긴 공백을 깨고 드디어 내일 함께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 친구들 마음속으로만 항상 품고 살았는데요. 함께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여전히 코로나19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고 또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을 우리가 외면하지 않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또한 이 시간들을 잘 보낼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 말씀은요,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약속에 내 삶을 던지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리를 다시금 가데스 바네아로 순간 이동시켜줍니다. 가데스 바네아. 가데스 바네아가 어디였더라? 들어본 것 같은데 가물가물하죠. 그럴만도 합니다. 벌써 3주라는 시간이 흘렀으니까요. 네, 3주 전에 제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일어났던 이스라엘의 그 삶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바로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픔과 고통, 슬픔과 후회가 넘쳐나는 정말 그런 장소이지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겠지만 여러분의 기억을 더듬어 주기 위해서 가데스 바네아에 있었던 그 사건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후에 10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 땅에 살고 있는 백성은 강하고 성읍은 요새처럼 견고하고 매우 큽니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았지만 그들의 눈에도 그렇게 보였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신들은 도저히 그들을 이길 수 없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설령 그것이 팩트였더라도 모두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것은 아니었죠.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똑같은 것을 보고 다르게 판단하고 다르게 행동하고 있었다라고 우리는 3주 전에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모두가 눈에 보이는 적을 향해서 바라보고 있을 때 갈렙만은 그리고 여호수아만은 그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분만을 주목하여 보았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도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시간에서 여러분이 함께 있을 때 어떤 사람은 여기를 주목하고 어떤 사람은 이곳을 주목합니다. 그랬을 때 이곳에 주목한 사람은 이쪽이 보이지가 않겠죠. 마찬가지로 내가 이쪽을 주목하여 바라보고 있다라면 여러분 다른 데 신경 쓸 수가 없을 것입니다. 지금 영상으로나마 예배를 드리고 정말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이 지금 저에게 주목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제 얼굴만 보이겠죠. 그러나 저에게 주목하지 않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오늘 제가 어떤 옷을 입었는지 어떤 말을 했는지 전혀 그 마음속에 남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들어왔고 지금도 듣고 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지 않는다라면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말씀이 무엇인지조차 기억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결정적인 순간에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10명, 12명 다 동일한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민족이었죠. 그러나 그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주목하여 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 땅의 견고한 요새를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을 주목하여 보다 보니 하나님이 보이지 않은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상황 속에서 무엇을 더 주목하여 볼 것인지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해야만 합니다. 똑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똑같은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에 어떻게 반응할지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은 동일한 장소를 바라보았지만 다른 데 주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께 주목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목했다라는 거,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바꿔 얘기한다라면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상황이지만 그들의 반응, 그들의 삶의 태도는 확연하게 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확실히 변한 것은 없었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아주 크게 보이고 나는 메뚜기처럼 보일지라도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능력이 믿음이라면, 바꿔 얘기한다라면 얼만큼 하나님을 의식하고 얼만큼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느냐라고 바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은 위협적인 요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루에도 얼마나 많은 뉴스들과 얼마나 많은 소리들을 듣고 살고 있습니까? 그것을 바라보면, 그것을 듣다 보면 우리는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에게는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처음부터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연유로 우리 삶에는 늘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우리를 올가맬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없는데, 나는 할 능력이 없는데 그걸 해야만 하니 얼마나 걱정되겠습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이처럼 자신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런 두려움과 염려와 공포와 이 모든 것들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방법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요.
오늘 갈렙이 말했듯이 이 두려움과 공포와 염려, 걱정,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여 바라볼 때 사라지게 됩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주목하여 보면 그런 모든 세상의 위협들이 결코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내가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주목하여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여 바라본다라고 제가 끊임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여 바라볼 수 있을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여 바라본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라고 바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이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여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의 주변에서 들리는 많은 세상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갈 것인지 여러분은 선택해야만 됩니다. 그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서 여러분의 삶의 모습과 반응과 방향은 너무나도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오늘 10명의 정탐꾼처럼 정말 지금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망하고 역시 난 안 되는구나 라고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오늘 갈렙처럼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주목하여 바라본다라면 상황은 달라진다라는 거죠. 여전히 나에게 능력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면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삶의 모습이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나를 그 삶 가운데 인도하지 않으실까? 이런 질문들이, 그리고 이 질문이 나를 하나님께 메어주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주목한다라는 것은 주목해야 되는데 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까이 있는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고 발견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갈렙은 가나안을 정탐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그 땅을 바라보고 두려워하기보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 올라가자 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일찍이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갈렙은 그 약속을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능히 싸워서 이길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에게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바로 그 약속을 하시는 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어떤 일이 있어도 약속을 지키시는 분임을 그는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런 담대한 믿음의 행동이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14장에 나오는 갈렙은 과연 나이가 몇 살일까요? 과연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 바로 갈렙의 나이는 85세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굳이 갈렙의 나이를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냥 갈렙이 있었더라라도 얘기해도 되는데 굳이 85세라고 나이를 기록했을까요? 우리에게 나이가 많음에도 하나님을 믿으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일까요? 모르겠습니다. 성경이 그 이유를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다만 우리는 여기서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85세의 노년의 장수가 전쟁에 나가서 싸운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대로 걸을 수나 있을지, 칼이나 들 힘이나 있을까? 아니, 그것도 아니면 내가 싸움에 방해만 안 되면 다행이겠다라는 생각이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스쳐 지나가지 않나요? 저만 그런 생각이 들까요? 85세의 노년의 장수가 전쟁에 나가서 싸운다? 왠지 도움이 되기보다는 방해가 될 것 같아요. 왠지 그 사람 때문에 전쟁에 더 싸워 이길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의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이 오히려 불쌍하게까지 여겨진다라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는데 왜 저러실까? 85세나 그렇게 나이도 많이 드셨는데 그냥 계시는 게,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우리를 도와주는 건데 왜 저렇게 전쟁에 나가서 싸운다고 앞장서 이러시는 걸까? 나이가 많아서 판단력이 흐려지신 걸까? 그러나 갈렙은 그런 우리의 생각과 편견을 보기 좋게 날려버립니다. 믿음에는 세상의 기준이나 편견 따위가 자리 잡을 곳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보이는 게 다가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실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여전히 내가 보이는 것으로 살아간다라면 그 사람은 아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여전히 보는 것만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오늘 갈렙은 이렇게 얘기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가 아니다. 너희가 보는 것이 다가 아니다.
갈렙은 불가능한 상황을 오히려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갈렙은 한계 상황에서 포기하기보다 오히려 도전합니다. 갈렙이 용기가 있어서 싸움을 잘하는 장수라서 아니요. 두려워하기보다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의 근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리고 지금까지의 삶을 통해서 갈렙은 너무나도 뼈저리게 느끼고 경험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거 얼마나 자연스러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다 보니 이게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라 어리석은 일처럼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보이는 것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보다 비록 지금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삶이 자연스러운 거였어요. 당연한 삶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는 말씀에 떠나 살다 보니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어리석은 것처럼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갈렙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 저러실까? 가만히 계시지. 어떻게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서 꿈틀꿈틀 된다라는 거예요. 갈렙은 그 삶을 통해서 지나온 그 삶의 모든 순간순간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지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주저하지 않고 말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갈렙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을 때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을 먼저 찾게 되고 의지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가장 신뢰하는 가장 첫 번째 1순위가 하나님이라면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죠. 그러나 여러분에게 과연 하나님은 몇 번째 손가락에 들어가십니까? 여러분이 신뢰할 만한 그 대상에 하나님은 몇 번째 손가락에 들어갔냐는 거죠. 첫 번째입니까? 두 번째입니까? 세 번째입니까? 아니면 10번째 손가락도 아니라 저 뒤에 어쩌다가 가끔 생각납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간다라면 하나님은 우리의 첫 번째, 우리가 가장 믿고 의지해야 할 첫 번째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보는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힘들지만 여전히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함께 읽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지혜를 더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풍성한 지식을 통해서 그 누구보다, 그 어떤 사람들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우리 속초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세상에 대해서 눈을 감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귀를 기울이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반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눈을 감고 오히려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갈렙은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이죠. 똑같은 상황 속에서 갈렙은 방향을 바꾸어서 하나님을 주목하여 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주목해서 봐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을 놓고 하나님을 주목하여 보십시오. 정말 하나님, 오늘도 목사님을 통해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게 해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보이는 것들이 너무나도 내 마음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들리는 것들이 여전히 내 삶 가운데 저를 흔들고 있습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저에게 지혜를 주시달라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그 지혜. 그 지혜를 통해서 정말 많은 믿음의 사람들처럼 나 역시 하나님을 신뢰하고 원 없이 후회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걸 믿음으로 반응한 갈렙의 태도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가 여러분 앞에 놓인 선택이라는 것이죠. 갈렙의 순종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선포되어지고 있고 지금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 삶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 친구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세상의 달콤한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가 더 크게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출렁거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을 찔러 쪼갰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말하느냐 보다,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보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했느냐에 더 귀를 기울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내 모든 걸 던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으로써 세상의 가치와 기준에 걸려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과 가치관에 내 삶을 모든 것을 맞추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 편이시니 두려워하지 맙시다. 바로 갈렙의 고백이었습니다. 한 주간 저와 여러분도 이 고백으로 주님을 주목하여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편이시니 두려워하지 맙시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편이시니 두려워하지 맙시다. 한 주를 살아갈 때 지금과 동일한 삶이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더 주목하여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갈렙의 삶을 통하여 정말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어떤 삶인지 어렴풋이나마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처럼 정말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시고, 정말 그들의 삶을 살아갈 때 그 무엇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정말 오늘 갈렙처럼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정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하나님만을 주목하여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친구들의 삶과 가정과 학교와 모든 삶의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